안녕하세요. 만화가 이해경입니다. 현재는 출판만화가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인생 자체입니다. 만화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아, 이 만화 속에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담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세 살 때 만화가가 되기로 작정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까지 오면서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휴머니티한 사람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싶었어요. 지금도 어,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 중에 일어나는 모든 이야기들을 만화로 표현하고 싶은 게 제가 하고자 하는 만화의 이야기입니다. 만화가 모바일이나 모니터에서 저기 피씨에서 볼 수 있는 독자들은 한계가 있잖아요. 이제 그 층이 다, 딱 정해져 있지만 좀 더 다른 모양의 만화를 출판했을 때는 독자들이 다가갈 수 있는 말하자면 통로가 없어서 그 리뷰할 수 있는 그 평론가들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 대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좀 국가적으로 필요한 것 같아요. 만화가들에 대한 소통이 좀 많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. 웹툰이 막 잘 나간다 하니까 웹툰에만 많이 이게 투자도 거기다가 하고 신경을 많이 썼는데, 다양성 만화라고 하는 장르를 만들어서 말하자면은 플랫폼에서는 아, 이거 별로 조회가 안 나오니까 하지 못하겠다는 것들을 이제 예술성 있는 것들만 또 아니면은 좀 휴머니티한 이런 것들만 뽑았거든요. 그런 것들은 되게 잘한, 잘하는 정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졌어요. 내가 바라고 싶은 것은 책을 좀 많이 읽고 스케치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좀 바라고 싶어요. 독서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음, 장점은 굉장히 실력들이 늘었어요. 그래서 되게 잘하고 있고 열심히고, 어, 많이 자기를 그냥 불태울 정도로 많이 하는 게 있는데, 단점은 한쪽으로 기운다는 거. 수평적 사고를 안 하고 한쪽으로 만약에 막 기울어서 독자들한테 끌려다니는 플랫폼들이 많거든요. 그게 좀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. 커뮤니티한 만화를 계속 하고 싶다. 그리고 좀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고, 그게 나의 계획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도, 어, 뭐 모바일도 해야 되니까 모바일 만화도 할 것이고, 출판 만화 쪽을 많이 좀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